안녕하세요. 언제나 이찬원님의 새로운 소식을 발빠르게 전달해드리고자 노력하는 이찬원 별빛 채널입니다. 오늘은 꽤나 놀라운 정보가 전해져 왔습니다. 바로 국민가수 오디션에 참가한 한 인물이 사실 이찬원의 제자 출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스터 김준수에게 탈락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인데요. 이 탈락 과정에서 벌어진 여러가지 상황과 이찬원의 반응 그리고 그 배경에 얽힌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알고 보면 드라마 못지않게 흥미롭고 충격적인 전개가 펼쳐졌다고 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이번 사건의 당사자가 된 참가자는 국민가수에 참여하기 전 약 삼 개월간 이찬원에게 직접 보컬 레슨을 받았다고 합니다. 트로트계의 아이콘이자 본인만의 색깔을 확실히 구축한 이찬원에게 배웠으니 오디션에서 꽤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였으리라는 기대가 있었겠죠. 실제로 이 참가자는 이찬원의 대표곡을 멋지게 소화해내며 무대에 섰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결과는 예상 밖의 탈락이었습니다. 게다가 탈락 과정에서 마스터 김준수가 타인의 복사판을 만들려고 여기 온 게 아니다. 이찬원이 되려 하지는 말라라고 강경한 발언을 했다고 하니 현장 분위기는 일순 싸늘해질 수밖에 없었겠죠. 해당 참가자 입장에선 오디션을 통해 한 단계 도약해보고자 이찬원이라는 훌륭한 멘토에게 배웠는데 정작 프로그램에서 이런 식으로 탈락하고 말았으니 분노와 아쉬움이 컸을 겁니다. 물론 김준수의 입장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이란 본인의 색깔을 보여줘야 하는 자리이자 새로운 재능을 찾으려고 만든 무대이니까요. 그러나 이찬원 스타일로 부른다는 이유만으로 탈락 판정이 떨어졌다는 점에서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다소 충격적이라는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정이 어찌됐든 스승이었던 이찬원에게는 더욱 놀랍고 당혹스러운 소식이었을 것 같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제자가 국민가수에 참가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고 게다가 학교도 그만두고 연락조차 끊어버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상당히 실망했다는 후문이 전해집니다. 실제로 이 친구가 이 정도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줄 몰랐다며 속상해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다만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환경상 참가자가 무슨 곡을 부르든 어떤 전략을 취하든 그건 어디까지나 본인의 자유이긴 합니다. 다만 사제지간으로서 갑작스러운 연락두절과 포지션 참가라는 두 요소가 겹쳐 이찬원 입장에선 황당함을 감추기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한편 오디션 프로그램 하면 결국 참가자들의 실력과 매력이 흥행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라는 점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화제성이 큰 스타급 참가자들이 모여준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국민 가수 역시 이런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려는 듯 여러 유명 오디션 출신들이 대거 참여해 주목받았습니다.
예컨대 과거 슈퍼스타 케이 쓰리 우승팀인 울랄라 세션 출신 박광선, 슈퍼스타 K 이천십육 우승자 김영근, 그리고 보컬 플레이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차지했던 윤지수와 김영은까지 이름만 들어도 그 무대에서 멋진 실력을 뽐냈던 그 친구하고 떠올리는 인물들이 속속 등장한 것입니다. 거기에 보이스코리아 톱사 출신 지세 프로듀스 백일에 참가했다가 투표 조작 이슈로 탈락했던 김국헌 등 예전부터 눈도장을 찍어왔던 아티스트들도 새 도전에 나섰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미 오디션 경력이 있거나 심지어 우승까지 한 실력자들이 또다시 왜 국민 가수라는 무대에 서게 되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로 절박함이 꼽힙니다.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오디션에서 한번 우승했다고 해서 곧장 탄탄대로가 열리는 건 아니거든요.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길게 살아남으려면 그로 우승 타이틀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슈퍼스타 K 이천십육 우승자 김영근의 경우 대중이 기억하는 활동이 적어 아쉬움을 표했는데 이번 오디션 참가를 통해 스포트라이트를 다시 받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과거에 이미 유명세를 얻은 만큼 그 이상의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도 분명 있습니다. 저 사람 예전에 우승했는데 이제 와서 얼마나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라는 시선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오히려 유명세가 독이 될 수도 있다고 우려합니다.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면 기존의 명성까지 퇴색될 수 있으니 말이죠. 실제로 방송에서 박장현은 무대 공포증이 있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그동안 무대에 오르지 못했던 트라우마 때문에 긴장감이 크게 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떨리는 마음을 안고 꽃이 핀다를 열창했지만 결과는 열 개의 하트에 그쳤습니다. 이전 경력에 비해 아쉽다는 평이 뒤따랐죠. 구원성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 순간을 불렀지만 무대 위에서 주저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열한 개의 하트만 획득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런 장면들은 시청자들에게 프로처럼 보이던 사람도 사실은 무대가 두렵고 떨릴 수 있구나라는 인간적인 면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미 무대 경험이 많은 가수가 왜 저렇게까지 힘들어하지라는 의구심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시청자들이 기대하는 완벽함과 참가자가 느끼는 현실적인 두려움 사이의 간극이 확연히 드러나는 순간이랄까요? 슈퍼스타케이 우승자 출신 김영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만큼 발전했고 이렇게 달라졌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이전의 우승자 이미지와 맞먹는 혹은 그 이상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을 텐데 이번 무대 역시 열 개 하트에 머물렀다는 점은 여러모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치에 못 미치는 평가를 받으니 결국 그는 무대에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 복잡한 심경이 시청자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져 일종의 짠함과 연민이 동시에 올라왔다고 합니다. 돌아보면 오디션 프로그램이 배출하는 스타들은 매번 버티기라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한번 주목받았다고 해서 모든 게 순조롭게 굴러가는 건 아니기 때문이죠. 이들이 국민 가수를 통해 다시 한번 자기 실력과 가능성을 증명하려는 이유도 바로 그런 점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중이 잠시라도 잊지 않도록 꾸준히 노출 기회를 만들고 여전히 살아있고 성장 중이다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잘해야 본전이라는 위험 부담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잡고자 용감하게 무대에 오른 것입니다. 이 와중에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역시 이찬원의 제자라는 그 참가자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김준수의 날선 평가로 탈락해버린 상황이지만 그가 이찬원의 노래를 선택해서 불렀고 김준수가 그 점을 문제 삼았다는 사실 자체가 많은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김준수는 우리는 남을 흉내내는 사람을 찾으려는 게 아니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로 인해 스스로의 노래 스타일과 세계관을 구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든 사례가 된 것이죠. 동시에 스승인 이찬원의 입장에서는 내가 가르쳐준 게 결국 독이 됐나 하는 복잡한 마음도 들 수 있을 법합니다. 하지만 오디션 프로그램의 속성이란 원래 예측 불가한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법입니다. 참가자 개개인이 서로 다른 사연과 꿈을 안고 몰려들고 그 사이에서 심사위원의 의견은 때로 냉정하고 때론 지나치게 따뜻하며 또 한편으로는 시청자의 반응이 모든 걸 뒤집어 놓기도 하죠. 이런 과정에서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그게 곧 대중의 관심과 시청률로 이어집니다. 국민 가수 역시 예외가 아니며 이번 이찬원 제자 탈락 사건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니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않은 놀라움과 궁금증을 동시에 심어주었습니다. 게다가 이찬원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트로트 스타 중 한 명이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이슈가 됩니다. 그러니 이찬원 제자 탈락이라는 소식이 단숨에 기사화되고 네티즌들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건 놀라운 일이 아니죠. 사람들은 그 참가자의 정체와 실제 무대 영상 김준수가 했다는 발언의 맥락 그리고 이찬원의 생각 등 다양한 정보를 궁금해합니다. 여기에 프로그램이 계속 진행되면서 추가로 밝혀질 스토리나 뒷이야기도 많을 테니 추후에도 이 이슈는 한동안 회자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다른 참가자들도 각자의 드라마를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보컬 그룹 브로맨스의 멤버였던 박장현, 팬텀싱어 출신 구은성 등은 이미 방송 전부터 저 사람도 나온다더라 하는 기대감을 높였고 실제 방송 후에는 부족한 점이나 아쉬움을 드러내면서도 꾸준히 더 좋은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에 오디션의 묘미는 단순히 누가 일 위를 할까라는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펼쳐지는 도전과 성장 그리고 감동 서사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국민 가수는 이처럼 다양한 경력과 사연을 지닌 인물들이 총집합해 무대 위에서 치열한 생존 경쟁을 벌이는 일종의 드라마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실력 있는 참가자끼리 경쟁하는 것만으로도 흥미진진한데 여기에 이미 다른 오디션에서 우승을 경험한 자들의 새로운 도전이 가미되고 이찬원의 제자라는 독특한 설정까지 더해지니 프로그램 자체가 더욱 풍성해지는 것이죠. 물론 그 뒤에는 기쁨과 좌절, 희망과 실망이 뒤섞인 수많은 감정의 소용돌이가 있습니다. 이찬원 제자의 탈락이 상징적으로 보여주듯 음악계에서 진정 나만의 것을 갖춘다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누군가를 모방한 듯한 인상을 줘버리면 금세 외면당하기 십상이죠. 그만큼 대중은 새로운 색, 독자적인 개성을 원하는데 이 부분을 마스터 김준수가 날카롭게 지적했고 그 과정에서 생긴 논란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곧 오디션 프로그램이 본질적으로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가에 대한 화두를 다시금 던져주기도 합니다. 결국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사랑받을 스타를 찾는 오디션인지 아니면 진정성 있는 뮤지션의 탄생을 돕는 오디션인지 아니면 둘 다 동시에 가능하다고 믿고 있는지 프로그램과 심사위원 그리고 참가자와 시청자 모두가 이런 질문을 함께 고민해야 하지 않을까요? 국민 가수는 이미 상당한 관심을 얻고 있으니 앞으로 남은 방송 분량에서 더 큰 반전과 감동 그리고 갑론을박을 불러일으킬 만한 사건이 등장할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찬원 제자의 탈락 소식과 더불어 국민 가수에 참여한 여러 오디션 출신들의 도전기 그리고 그 안에 녹아있는 긴장감과 인간적인 고민들을 조명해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트로트 황태자 이찬원의 영향력을 그대로 이어받으려는 참가자의 시도가 과연 문제였을까, 혹은 김준수의 혹독한 일침이 오히려 성장의 계기가 될까 궁금한 점이 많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마음껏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찬원 별빛 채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뜨거운 화제 속으로 뛰어들어 생생하고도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 보이는 이번 국민 가수의 무대 그리고 그 뒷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차후에 밝혀질 에피소드와 논쟁, 깜짝 놀랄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함께 지켜보시죠. 이찬원이 직접 어떤 입장을 전할지, 또 김준수의 심사평 후폭풍은 어떻게 이어질지, 그리고 탈락한 참가자가 과연 어떤 행보를 이어나갈지도 궁금해집니다. 언제나 그 해답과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재미있게 전해드릴 테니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